<laughs> 자, 종결 표현입니다. 종결 표현. 끝내버린다 이거죠. 끝내버린다. 자, 끝내주는 종결 표현. 끝내주는 종결 표현. 그러면 이제 종결 표현 그러면은 종결 어미를 붙여가지고 만들어주는 몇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가지가 있죠. 다섯 가지. 종결 어미 명칭을 우리가 뭐라고 외웠냐면은 자, 이런 평, 명청이감 이렇게 외웠거든요. 기억날는지 몰라. 자, 평, 이런 평, 그 다음에 명청이감 이라는 게 있었죠. 명청이감 이렇게 다섯 개. 이게 종결 표현의 다섯 가지 종류야. 첫 글자. 그래서 이제 옆에다가 우리가 외운 게 뭐가 있었냐면은 부처님 앞에서 스님이 염불하듯이 다라자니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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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죠? 그래서 다라자니까지 쓰신 다음에 마지막 감탄형 종결어미 구나가 대표적. 명칭은 이제 뭐가 있냐면은 자, 평서형 종결 표현이 있는 거예요. 평서형 종결 표현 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명령형 종결 표현 라로 끝나는 게 있고요. 다로 끝나고 라로 끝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청유형 문장은 대체로 자로 끝나죠. 그 우리 그 고전시가 이번에 EBS 수특에 실려 있는 고전시가 중에서 저곡 전가 팔곡이라는 제목도 좀 발음하기 어려운 저곡 전가 팔곡 들어본 적 있어요? 수특이 실려있는 고전시가인데 거기에 보면 이제 가자스라 뭐 이런 말이 나와 있어요. 가자스라, 가자스라. 하여튼 자, 청유형이야. 그 다음에 의문형 문장 종결 표현, 의문형 종결 표현의 종결어미 니. 그 다음에 감탄형 종결 표현의 종결어미 구나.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게 끝이야. 어렵지 않지? 종결 표현 끝입니다. 자, 그리고 종결 표현 지나서 이제 뭐가 있니? 높임 표현. 사실은 높임 표현이 중요해. 종결 표현은 그닥 뭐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부터 적는 걸 잘 적어야 돼. 자, 이제 높임 표현으로 가면 높임 표현. 분필처럼 통통 튀는 수업 바른빛 국어입니다. 아, 더 잘 출 수 있었는데 제기라. 자, 높임 표현. 아, 그 옆에 있는 애가 너무 잘 추는 거야. 그러니까 구경하느라고 나는 정신이 팔려가지고 내 춤에 집중을 못 하겠는 거야.
물고기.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자, 높임 표현. 높임 표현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몇 가지? 세 가지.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두 가지. 높임 표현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 자, 기준이 있습니다. 높여주는 대상이 있겠죠. 높여준다 누구를? 그치. 그래서 기준은 높여주는 대상의 이게 힘 조절이 안 되고 힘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이게 큰일 났네. 자, 문장 표현 아니 문장 성분. 문장 성분이 뭐냐? 높여주는 대상의 문장 성분이 뭐냐에 따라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문장 성분상 주어를 높여준다 라는 게 있을 수 있고요. 문장 성분상 목적어 또는 다른 하나 뭐? 부사어. 그치, 부사어. 목적어 또는 부사어를 높여줄 수도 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빨간 펜으로 물결표를 하신 다음에 별표. 이걸 기억하기가 실전에서는 쉽지 않아요. 지금 들으면 당연히 고개 아 이러는데 문제 풀면 이게 잘 생각이 안 나. 알겠지? 목적어는 금방 생각이 잘 나. 근데 부사어가 잘 생각이 안 나. 부사어 이렇게. 자, 주어를 높여주면은 주어의 주자 보이지? 주어의 주자. 그래서 무슨 높임? 주체 높임이라는 말을 써요. 주체 높임. 알겠지? 주체 높임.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얘는 뭐야? 목적어나 부사어를 높여준다. 주체라는 얘기가 서술어의 주체라는 얘기야. 뒤에 맨 끝에 오는 말에 주체가 되는 말 주어. 그러면 이제 얘는 뭐야? 목적어나 부사어는 뭐야? 서술어의 대상, 대상이야. 누구를 누구에게, 누구를 누구에게. 대상인지 알겠지? 대상이다 그랬으니까 주체 반대 뭐 있어? 객체, 객체. 객체 높임이라는 게 이제 있는 거야. 시험에 나올 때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주어를 높여주는 주체 높임에는 뭐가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목적어 또는 부사어를 높여주는 객체 높임은 또 무엇을 가지고 구분하는지 그 사례를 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사례를. 그래서 지금부터 한 얘기를 잘 들어. 외우는 방법이야. 주님이라고 기억하는 거야. Oh my Lord, God 이런 의미죠. 주님이라고 불러. 주님께서는 우리 옆에 존재하십니다. 우리 옆에서 존재하십니다. 누가요? 신께서 계시다. 신께서 계시다. 자, 신께서 계십니다. 존재합니다. 신께서 계시다. 신께서 계시다. 일단 이걸 외워야 돼요. 자, 주님의 주, 아, 주, 신, 신께서 계시다. 알겠죠? 바로 해볼 거야. 신께서 계시다. 신께서 계시다. 시작. 신께서 계시다. 신께서 계시다. 그럼 여기서 종교적인 편향성 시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니은은 싹 지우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신께서 계시다. 신께서 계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외우는 방법 알겠지? 신께서 계시다. 신께서 계시다. 신이 아니야. 시야. 알겠지? 자, 신께서 계시다. 신께서 계시다. 이렇게 외우는 거야. 외울 수 있겠지, 지연아? 오케이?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보다를 높여봐. 보다. 선생님께서 보시다. 알겠죠? 보다가 아니라 보시다. 선생님께서 보시다. 응? 그 다음에 있다야 계시다야? 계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신께서 계시다. 신께서 계시다. 밑에 객체는 그럼 뭐가 있느냐? 객체는 내가 외우는 방법을 가르칠 테니까 잘 들어야 돼. 얘는 뭐야? 여행객 할 때 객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마음속에 그려지는 내 마음속에 드림, 어? 여행지 제1순위는 참이는 어디야? 유럽. 오, 좋아요. 지연이는?
선생님은 남미입니다. 남미. 남미. 남미의 나라 이름 한번 읊어보세요. 파라과이, 우루과이 뭐 이런 나라들 있죠. 그 파라과이나 우루과이 같은 나라 가면은 지금 딱 이 시간대 있죠. 2시에서 한 3시쯤 딱 되는 이 시간대에 나누는 인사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반갑습니다. 어? 그 환영하는 그런 멘트를 날리는데 그게 이제 그 나라 가면은 뭐라고 하냐면은 발음 잘 들으세요. 들이다 모시다, 들이다 모시다. 알겠죠? 따라해보세요. 시작. 자, 시작. 들이다 모시다, 들이다 모시다. 파라과이, 우루과이. 여기서는 들이다 모시다, 들이다 모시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우와, 웃고 있네. 진짜라니까 써보세요. 들이다, 깨. 마지막으로 뭐라고? 모시다. 이 세 개가 연결되면은 그 나라에서 이 시간대 오후 무렵에 이제 관광객들을 환영하는 어떤 인사말 정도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나중에 그 유럽 거쳐서 지구를 한 반바퀴 더 돌아서 남미로 가잖아요. 그러면 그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현지인들 딱 보이잖아요. 바로 인사를 날리세요. 들이다 모시다 이렇게 날려보세요. 그럼 어떤 반응이 올까요? 뭐야? 이러겠죠. <laughs> 자, 시께서 계시다, 시께서 계시다, 들이다 모시다, 들이다 모시다. 이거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일단 초급 단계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둘의 구분입니다. 이 둘의 구분. 께서가 붙으면 주체 높임이야, 객체 높임이야? 께서 주체. 깨가 붙으면 객체. 알겠죠? 주체가 뭐라고?
주어.
께서. 알겠죠?
네.
<laughs> 객체가 뭐라고? 깨. 알겠지? 께서가 붙으면 뭐라고?
주체.
객체. 객체는 뭐라고?
깨.
깨. 깨가 붙으면?
주.
예?
개.
객체. <laughs> 께서가 붙으면?
객체.
주체라고요. 여보세요. 이거 빨리 빨리 빨리. 바로바로 발음할 수 있어야지. 어? 알겠어요? 일단 이게 초급 단계에서는 구분이 될 수 있어야 돼. 이런 문제가 나온다니까. 선지에 뭐라고 나와? 밑줄 딱 그어놓고 깨를 통해 주체를 높여주고 있다. 이렇게. 맞아 틀려? 틀리는 거야. 객체를 높여주는 거잖아. 깨는. 객체, 객체. 알겠지? 자, 이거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험 포인트는 뭐냐? 자, 께서는 조사의 어미야. 께서는 원래 뭐였어요? 형태가. 께서는 뭐의 높임이야? 선생님께서 높이지 말고 붙여봐. 께서 대신에 뭐 와야 돼? 선생님?
이.
이, 그렇지. 이 또는 가의 높임이잖아. 이 또는 가의 높임이잖아. 이 또는 가는, 자, 이거 어미야 조사야? 조사지, 조사. 조사를 통한 주체 높임의 실현 께서. 알겠지? 이렇게 이제 시험에 또 나와. And 여기 시에다가 물결표 딱 해볼 거야. 시. 시는 자, 어미야 조사야. 시는 보시다 할 때 시니까 양쪽에 줄표를 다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선미야 아니면 어말어미야. 선미, 선미. 그치? 선미 알겠지? 선미야. 그래서 얘는 써볼게. 선어말어미의 선미. 선어말어미의 선미. 응. 마지막으로 이 계시다 있지, 계시다. 계시다는 원래 무엇의 높임이야? 원래 단어가 뭐야? 원래 형태가. 계시다는 원래? 그치, 있다지, 있다. 있다의 높임이야. 얘는 어휘 차원에서 높인 거지, 그치? 어휘 차원. 여기는 조사나 어미인데 어휘 차원, 단어 차원에서. 어휘 차원에서. 그래서 이제 이걸 뭐라고 해? 특수한 어휘를 사용했다. 특수한 어휘를 사용했다. 특수어휘. 알겠지? 특수어휘를 통한 주체 높임의 실현 계시다. 알겠죠? 이거 말고도 잡수시다 있죠. 잡수시다도 여기에 해당해요. 특수어휘를 통한 무슨 높임? 주체 높임. 자, 그 다음 깨 밑에다가 또 적어볼 거야. 깨는 원래 형태가 뭐야? 원래 형태 깨는 누구누구 깨. 높이지 않으면 어떻게 돼? 누구누구?
에.
그렇지. 에게 또는 한테. 누구누구 에게. 그러면 이거는 조사야 어미야? 당연히 조사. 조사를 통한 객체 높임의 실현. 이렇게 보면 되겠지? And. 자, 여기 들이다 모시다. 들이다 깨 모시다 할 때 들이다 모시다. 같은 표시해 보시고 원래 높이지 않았다라면 뭐야? 들이다는?
주다.
주다. 그렇지. 주다를 높이면 들이다. 그러면 무엇을 높이면 모시다가 될까요? 이게 좀 헷갈려. <laughs> 모시다는 뭐야? 데리다. 알겠죠? 우리나라 말 같지 않지? 근데 데리고 놀다 그러면은 이제 자연스러워 보여. 뭐라고? 데리고 놀다 할 때 데리다가 있어. 기본형이 데리다야. 데리고 놀다. 쓰냐 안 쓰니? 쓰잖아. 그때 그 안 써요? Oh my god. Are you come from? Excuse me, please. 어디서 오셨어요? 자, 데리다. 데리다에서 온 말이 모시다잖아요. 네? 자, 이거 밑에는 뭐라고 써야 할까요? 각각 주다를 높였고 데리다를 높였어. 각각 어휘 수준에서의 높임이야. 그래서 뭐라 그래? 특수어휘. 특수어휘. 소고기도 저 특수부위 맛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선생님 절대 삼겹살 같은 거 먹지 않습니다. 그런 서민 음식, 평민 음식 먹지 않고요. 저는 오직 연기가 덜 나고 냄새가 덜한 소고기를 즐겨 먹습니다. 어떻게 먹나요, 삼겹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연기가 어우, 막 기름이 어우 막 이런 거를 방석 기름 오우 이런 데를 막 앉아서 철퍼덕 철퍼덕 하면서 막 먹고 있는 사람들 보고 있으면 아유 참 평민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런 거 절대 절대 먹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기름이 덜 나오면서 연기가 안 나고 조금씩 조금씩 먹을 수 있는 소고기 살짝.
쌤 어떻게 먹어요?
소고기 소금에 찍어 먹습니다.
에?
소금에 찍어 먹. 절대 쌈 같은 거 먹지 않습니다.
아니 그거 말고 쌈장에 찍어 먹어야죠.
네? No, no, no. 평민.
Oh no!
평민. 장민 평민.
아니 어떻게 먹냐고요 고기를.
고기를요? 구워 먹죠.
네. 아니 구워 먹는데 어떤 고기 아니 부위가 아니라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부위? 등심. 예. 채끝살. 예?
아니 rare, medium, well done 이런 거.
아, <laughs> 저는 살짝 덜 익힌 걸 이제 선호합니다. 약간 핏기가 살짝 돌 때.
레어요?
네네네. 그때가 딱 좋습니다.
맞아요. 그때가 맛있죠.
그렇죠. 아, 그때 후추를 약간 그 소금에 뿌려가지고 참 오늘 먹으려고요. 토요일에는 등심 내지는 채끝살 먹는 날입니다. 기대돼요. 자, 데리다.
쌈장이랑 같이 먹어요.
아닙니다. 절대 먹지 않습니다. 그럼 섞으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쌈장
육즙을 제대로 즐길 평민!
쌈장에 찍어 먹어야 돼요.
육즙을 제대로 즐길 수 없다고요.
맛없어요.
자, 데리다. 데리다. 아직 고기를 모르는 거지. 고기를 모르는 여자야.
연어는
자, 연어는 절대 먹지 않습니다. 특수어휘, 특수어휘, 데리다, 데리다. 원래 내가 회를 안 먹었단 말이야. 지금 굉장히 가슴 아픈 사연인데 이걸 이렇게 영상에 올리는 게 좀 걸리기도 하지만 뭐 지우면 되니까. 예전에 내가 원래는 이 회를 안 먹었다고. 왜냐면은 저걸 왜 생선을 막 세균 독식을 버리는 거를 여름에 그것도 막 생으로 먹지 날 것으로 난 절대 안 먹었어요. 저거는 아저씨들이 먹는 거다. 아저씨들 아재 음식이다.
아저씨가 돼서 먹는 거예요.
아재 음식이다. 그래서 이 평민 찬미 가만히 있고요. 그러니까 그 아저씨 음식은 내가 먹지 않겠다라고 안 먹었었는데 하여튼 몇 년 전인지 밝히고 싶진 않고요. 하여튼 몇 년 전에 만났던 여자분이 회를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근데 내가 어떻게 반응을 했을 것 같아? 아, 저도 맛있다고 잘 먹는다고. 그래서 근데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니야? 만날 때마다 회를 먹는 거야. 미친 거지. 아니, 아니, 그분이 미쳤다는 게 아니라 그 되게 크레이지한 거잖아. 무조건이야. 소고기도 가끔씩 먹고 그냥 무조건 회야, 회. 무조건 회. 계속 만날 때마다. 그럼 내가 어떻게 했어? 1년을 매주 몇 주니? 42주니? 42주 동안 매주 회를 먹었어. 그럼 내가 어떻게 됐을까? 생선이 됐겠지. 어? 그래서 춤이 그렇게 나오는 거야.
아, 그래서 막 팔딱팔딱.
아. 오. 자, 그래서 내가 회를 먹지 않아요. 아, 가슴 아파요. 먹지 않았었죠. 근데 그 뒤로, 이런 거야. 되게 웃기는 게 뭐냐면 남녀 사이가 그런 거야. 만날 때 하지 않던 습관이나 이런 게 막 이제 몸에 배서 새로운 습관이 돼. 어? 그러면 특히 식습관 같은 거 진짜 똑같아지거든. 어차피 같이 먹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안 먹던 걸 먹게 돼. 근데 그녀가 가고 나서 음식은 남는다? 그런 거야. 그녀는 가지만 음식은 남아요. 근데 계속 그걸 먹고 있는 거야. 막 침이 막 고여. 생선 회.
막 그 이상한 그 뭐지, 초밥 이름 막 외우고 내가 막 그런 거 있잖아. 뭐 군함마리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럼 막 가면 생각이 나 막. 하, 참치 뱃살. 진짜 입에도 안 댔다니까. 그게 바로 뭡니까 여러분? The power of love입니다. 사랑의 힘이죠. 근데 그 사랑 끝나면 남은 건 음식밖에 없습니다. 비록 침이 고인다. 하, 그녀는 없다. 하, 이제 눈물이 흐르기 시작하는 거죠. 회 먹다가 연어 뱃살 이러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자, 3번. 자, 3번. 괄호 3번. 아니, 그냥 3번이냐? 그냥 3번. 이제 상대 높임이야. 상대 높임. 상대 높임은 아까 이제 괄호를 앞쪽에 썼지. 뭐?
시간 표현.
시간 표현 아직 안 끝났어. 아니, 이 높임 표현 아직 안 끝났어. 높임 표현에 3번 써야 돼.
아.
높임 표현에 3번. 야, 우리 그 바로 그냥 높임 표현 2번 맞잖아. 오케이. 3번이 남은 거야. 두 개만 있는 게 아니었어. 왠지 끝난 느낌이 들었어. 자, 끝나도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상대 높임은 무엇을 높일까요? 이 상대는 무엇의 상대야? 말 상대야, 말 상대. 어? 말을 주고받는 상대니까 나는 말을 하는 사람이거든? 그럼 상대는 뭘까? 내가 말하는 사람이야. 그럼 상대는 누구야? 듣는 사람 뭐라고 그래?
청자.
그래, 청자. 청자를 높여주거나 낮춰주는 거 있잖아. 듣는 사람을 높여주거나 낮춰주는 걸 통해서 높임 표현을 실현하는 게 상대 높임이에요. 청자를 높이는 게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근데 청자를 낮추는 건 뭐야? 왜 낮추는데 높임 표현이 되지? 청자를 낮추면 상대적으로 내가 어떻게 돼? 말하는 사람이 나는 상대를 낮추면 나는 올라가는 거지. 그래서 그것도 일종의 높임 표현이라고 보는 거야. 알겠지? 자, 상대 높임에서는 크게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자, 둘로 나눌 거야. 크게는 둘로 나뉘었죠. 밑으로 길게 빼. 길게. 상대 높임. 그래서 공식적인 자리에서 단정적인 어투로 쓴다. 그러면은 격식, 비격식, 격식체라고 얘기합니다. 공식적인 자리에서 단정적인 어투를 쓴다. 그러면 격식체. 비단정적인 어조를 사적인 자리에서 부드러운 어투로 써낼 때 그걸 뭐라 그래? 비격식체라고 합니다. 비격식체. 친구 사이. 그러면 격식이야, 비격식이야? 비격식. 엄마하고 나 비격식. 뭐 이런 거죠. 알겠죠? 자, 다시 비격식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밑으로 쭉 내려서 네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개. 격식체 말고 비격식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번호를 동그라미 1번부터 4번까지 위에다가 채우신 다음에 아래는 5번, 6번 마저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격식체에 해당하는 네 가지가 있는데 얘는 괄호 안에 들어가는 높임의 정도를 가리키는 말이 있어요. 괄호 안에 들어가는 높임을 나타내는 정도 표현이 있어요. 높임의 정도를 나타내는 표현이 있어. 1등이야, 1등. 1등 매우 높여볼 거야. 그러면 아주 높임. 제일 높이면 무슨 높임? 아주 높임이라는 뜻의, 아주 높임이라는 뜻의 명칭이 있는데 그 아래는 뭘까요? 아주 높임 아래는 2단계는 보통으로 높인다. 그럼 뭐야? 예사로 높인다. 보통으로 높인다. 예사 높임. 높임은 땡땡. 자, 그 다음에 얘는 예사로 3등은 누굴까? 예사로 높임일까 낮춤일까? 3등으로 높이는 건 높임일까 낮춤일까? 낮춤. 그렇지. 예사로 낮춘다. 오, 센스 있네. 자, 그럼 마지막 네 번째는 뭐예요? 아주 낮춰버린다. 아주 낮춤. 이렇게 쓰는 거야. 일단 요 네 개만 해놓을게. 자, 명칭은 어떻게 붙이냐면은 기본형 하다, 기본형 하다에서 출발해가지고 이 녀석의 명령형 있죠. 명령형. 명령형. 하다를 명령형으로 만들어 보세요. 하다의 명령형 아무거나.
하라.
하라. 또 해라.
해라.
또 하여라.
하여라.
또 하여라가 해라예요. 네, 잘했어요. <laughs> 또 나한테 명령해봐. 해라. 또 이러려고? <laughs> 물고기 해라. 그거 말고 있잖아. 또 뭐 있어? 나한테 명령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수업 뒤에 붙여봐.
하세요.
하세요. 저 하세요도 있고 하십시오 이런 것도 있잖아. 그런 게 이제 명칭으로 오는 거야. 명칭으로. 알겠어? 이게 상대높임의 명칭의 유래야. 이 명칭. 무조건 이걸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라 아, 기본형 하다에서 만들 수 있는 명령형 자체가 명칭으로 쓰였구나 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 알았지? 그래야 이해가 된다고. 제일 높여볼 거야. 명령할 때 하십시오가 제일 높아? 해라가 제일 높아? 그래. 그래서 하십시오체가 있는 거야. 제일 높은 게 아주 높임이 하십시오체가 있는 거야. 하십시오체. 응? 이해되지? 두 번째 높이면 뭘까요? 그러면은 하다 명령형으로 만들 수 있는 거 하십시오 다음으로 높은 거가 있어. 그래 그래 그래. 好好. 그렇지 그렇지. 好好 잘했어. 응, 그래. 好好. 好체. 알겠죠? 好체 다음으로 높이는 건 뭘까요? 하게 하게. 하게체. 자네가 하게 할 때 하게 있지. 보통 이제 好체는 그 다 늙어가는 그 할아버지 할머니 커플들끼리 서로 높여줄 때 好好 그냥 자네 뭐 보, 뭐 好, 가오, 자오 뭐 이렇게 드시오. 뭐. 그럼 이제 하게체는 뭐야? 보통은 그 대학에서 교수님이 제자한테 쓰는 거야. 자네가 하게, 뭐 운전 자네가 하게, 어? 그런 거 있잖아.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높이는 건 뭘까요? 이게 해라체일까 해체일까?
해라체입니다. 해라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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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체까지. 자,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갈 거야. 이제 명칭이 좀 달라지는데 높임의 정도를 나타내는 말이 두루 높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두루 높임. 이게 뭔 소리냐? 두루가 뭔 말이냐? 두루가 무슨 말이야, 찬미야? 둘이. 두루, 두루, 두루. 두루가 뭐야?
두루.
그렇지. 여기 저기, 거기 저기, 뭐 너, 나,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여기 저기. 그러니까 예를 들면 높이긴 높이는데 사실은 높일 필요가 없는 상황이잖아. 그치? 낮춤의 상황인데도 굳이 높여주는 그런 상황이 있는 거죠. 지금 선생님이 이제 여러분한테 보통은 높임말 쓰잖아요. 그렇잖아요? 했잖아요. 뭐 이런 거. 어? 하세요? 그랬죠? 뭐 이런 거. 이게 다 높여주고 있잖아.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쓰는 말투. 그런 거야. 그 두루 높임이 있으니까 뭐도 있겠니? 두루 낮춤도 있겠지. 두루 낮춤. 두루 낮춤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여기서 두루의 의미는 뭘까요? 굳이. 굳이가 아니라 낮추면 안 된 상황인데, 낮추면 안 된 상황인데 높여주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높여야 할 상황인데 낮춰버리는 거야. 그래서 아, 높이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두루 낮춰버리는군 이거야. 보통은 뭐야? 니네가 이제 엄마한테 쓰는 말, 싫어, 나가, 닫아, 안 먹어 이런 거 있잖아요. 전부 무슨 체냐? 명칭부터 간다. 무슨 체야 이거? 해체, 해체, 해체. 얘가 가장 낮은 상황이 되겠어요. 해체. 그 얘는 뭐야? 여기는 뭘까요? 그러면 여기는 무슨 체? 두루 높이면 요만 붙이면 돼. 해요체. 이렇게 이제 쓰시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근데 이제 시험 포인트를 짚어드릴게. 시험 포인트는 뭐냐면은 해라체가 격식체야 비격식체야. 이거 먼저 구분해봐. 해라체는 격식체야 비격식체야? 격식체다. 이거 이제 기억해야 돼. 예를 들어서 먹다라 가지고 얘기하면은, 먹다를 가지고 얘기하면은 <clears throat> 자, 여기다가 예를 들어 써볼게. Q. 자, 니네는 이 밑에다 써. 밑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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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여기다 쓸 테니까. 예를 들어서 먹었다가 있고 먹었어가 있거든. 이 둘을 높임 표현 가운데서 상대 높임 중에서 어떤 높임에 해당하는 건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먹었어 그리고 먹었다. 이 둘을 구분할 수 있으면 일단 기초 단계 넘어섰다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자, 마저 설명한 다음에 다시 문제로 돌아올 거야. 자, 뭘 설명할 거냐? 해라체는 기본적으로 우리 종결 표현 외웠던 거 5가지 있지. 그대로 쓰면 돼. 외워봐. 시작. 달아, 자니, 구나, 달아자니구나, 달아자니구나 있었잖아. 이거 달아자니구나. 자, 이거 외우시면 되고요. 이건 외워야 돼. 이걸 외워두면 나머지하고 구분하기가 엄청 쉬워져요. 달아자니구나 외워야 돼. 자, 그러면은 여기 밑에 그러면은 해체 같은 경우는 끝 글자가 뭐라고 끝나냐면은 해체 같은 경우는 어 또는 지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어 또는 지로 끝나. 어? 먹다의 명령형 해체는 뭐가 있을까요? 해체로 먹다를 가지고 해체를 만드는데 명령형으로 만들어봐. 명령해봐. 먹다로 해체로. 먹어. 응. 평서형은 뭐야? 그러면은 먹지. 청유형은 뭐야? 같이 먹자고. 나랑 같이 먹지. <laughs> 알겠지? 이런 거야. 이해되냐? 어 또는 지로 끝난다고. 그럼 얘는 다 뭐로 끝나? 다라잔이구나, 다라잔이구나. 그럼 얘를 평서형으로 만들어봐. 먹다의 해라체 평서형은 뭐야? 그냥 먹다야. 여기는 먹어. 나 지금 밥 먹어. 밥 먹지. 어? 청유형은 뭐야? 먹자. 먹자 그러면 해라체야, 해체야? 해라체. 외우라고 이거. 외워야 돼. 알겠지? 그럼 이제 돌아와봐. 구분해봐. 먹었다는 격식체일까요? 비격식체일까요? 뒤에 있는 이 녀석에 주목을 하시면서 보는 거야. 먹었다는 어을 보면 돼, 안 돼? 이건 시제를 나타내는 거지 높임을 나타내는 말이 아니잖아. 그 과거를 나타내는 말인 얘는 보면 안 되지. 얘나 얘를 가지고 판단하는 거야. 오케이? 다로 끝났으니까 무슨 체에 해당하는 거야? 그렇지. 격식체인 해라체에 해당하는 거지. 얘는 격식체다. 해라체니까. 이유는 해라체니까. 그럼 먹었어 라는 아래에 있는 녀석은 무슨 체야? 격식이야, 비격식이야? 비격식이죠. 그 글자가 뭐로 끝났으니까? 어로 끝났으니까 얘는 비격식체다. 이게 상대 높임에서 기본적인 문제로 나오는 거야. 이게 시험 포인트의 첫 번째 포인트야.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어렵게 나오면은 각각에 해당하는 녀석과 아닌 녀석의 구분이야. 그래서 지금 내가 말해주는 거를 듣고 외우란 말이지. 그러면 수능 문제는 다 풀 수 있어. 자, 동그라미 하나 데다가 동그라미 딱 해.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딱 하란 말이야. 세 개. 다라자니구나로 외울 수 있는 해라체인 거고, 하십시오체 같은 경우는 비읍 받침 그랬는데 비읍 받침이나 습이 들어가잖아. 그러면 하십시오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써볼게. 비읍 받침 슬래시 그 다음에 습. 비읍 받침이나 습으로 들어가면은 하십시오체 1 확률이 99.9%다. 알겠지? 먹다의 평서형 하십시오체는 뭐야? 먹다의 평서형 하십시오체는 뭐야? 먹습니다. 어? 청유형은 뭐야?
먹읍시다.
먹읍시다. 이렇게 되는 먹읍시다. 근데 이제 보통 여기 하십시오체에서는 청유형이 없다라고 가르쳐요. 청유형 X. 그냥 잊어버려, 잊어버려, 잊어버려. 그러면 이제 의문형은 뭐야? 먹다의 하십시오체의 명령형은? 먹으십시오. 의문형은? 먹으십니까?
아,
아니면 먹습니까? 이렇게 먹습니까? 아니면 먹습니까? 이렇게 알겠지? 자, 하오체는 뭐가 들어가겠어? 오가 들어갔으니까 오 또는 소가 들어가는 거야. 어? 보다의 명령형 하오체는 뭐냐? 보, 보소 이렇게 보라는 얘기죠. 응.
그 다음에 요 개가 이제 결정적인데 개로 끝났으니까 야, 개야 개. 이거 완전 개세네. 따라해. 뭐라고? 완전 개세네. 발음을 해야지. 시작. 완전 개세네. 나 말이야. 자, 개세네. 자, 그러니까 먹다에 명령형 하게체 만들어봐. 먹으라고 해봐. 하게체로.
먹게.
먹게. 그렇지, 그렇지. 같이 먹자고 해봐.
먹세.
먹세. 그렇지. 먹세, 박세. 오케이, 좋아. 네로 끝나는 건 뭘까요? 평서형, 평서형. 평서형으로 만들면 먹네. 나는 먹네. 알겠죠? 그 기형도라는 시인의 빈집이라는 시 처음에 시작할 때도 시작해요. 사랑을 잃고 나는 쓰네. 쓰네. 쓴다에 쓰다에 하게체 평서형 쓰네. 알겠죠? 회를 먹고 있는 내 마음속도 쓰네. 뭐야? <laughs> 쓰리네 이 말이지. 좋냐? <laughs> 자, 그러면 <clears throat> 해요체는 그럼 뭐냐? 해요체는 요에다가 동그라미 딱 하는 거야. 그 글자가 뭐로 끝나겠어? 요로 끝나겠지. 근데 조건이 있어. 어 또는 지 다음에 요가 붙어야 돼. 알겠지? 먹어요, 먹지요. 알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외워야 되는 거야. 여기 있지. 비읍 받침이나 습이 들어간다랄지 오소랄지 개세네 이런 거. 달아자니구나 어지 뒤에 요 이런 거 외워야 되는 거야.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해라체니까 달아자니구나는 다른 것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중요한 거니까 이걸 우선적으로 외우셔. 알겠죠? 자, 여기까지 설명 마쳤고요. 외워야 됩니다. 시험 볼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